자, 너희들도 인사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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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또 만나. 다음에 또 만나.
안녕하세요, 조이웍스입니다. 오늘은 동전 먹는 로봇 만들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전 먹는 로봇은 도체와 부도체를 어, 이용해서 금속이나 동전을 먹는 로봇 만들기인데요. 그럼 도체와 부도체는 무엇일까요? 네, 도체는 전류가 흐르는 물체를 도체라고 하고요. 전류가 흐르지 못하는 물체를 부도체라고 합니다. 자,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도체와 부도체를 여러분이 찾아볼 수 있을까요? 네, 동전, 클립, 그 다음 포크, 이런 건 도체가 되고요. 연필, 고무줄, 어, 플라스틱 블럭, 그 다음 옷, 이런 제품들은 부도체에 해당합니다. 그럼 도체와 부도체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반도체는 무엇일까요? 반도체는 도체도 될 수 있고 부도체도 될 수 있는 성질을 가진 것을 반도체라고 합니다. 반도체는 원하는 대로 전류가 흐르는 성질을 조절하거나 빛을 내는 등 특별한 성능을 가질 수가 있어서 현대생활의 필수, 필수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사용하는 티비나 컴퓨터, 휴대전화에 많이 들어가 있고요. 이 반도체가 없으면 전자제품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럼 오늘 동전 로봇 만들기 한번 알아봤고요. 실제로 만들어서 실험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전 만들기 로봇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동전 로봇 머리 부분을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는 것 중에 머리 부분만 이렇게 떼주시고 뒷판 이렇게 떼주시고, 여기 부분은 몸통 부분. 자, 머리 부분 먼저 조립합니다. 자, 여기 눈 있는 부분이 앞부분이고요. 자, 여기 사 번이라고 적힌 부분, 여기가 오른쪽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그냥 반대편 왼쪽 부분, 그 다음 여기 경첩이 끼워지는 뒷부분 이렇게 끼워줍니다. 끼워주고 피스 짧은 거 칠 밀리미터짜리로 고정시켜줍니다.
오, 자, 머리 윗부분 뚜껑 덮어주시고요. 여기도 이제 피스로 고정시키면 됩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네 개 고정시키시면 되고요. 여기 경첩 부분에 먼저 경첩을 이렇게 연결해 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 몸체 연결하겠습니다. 몸체 연결 전에 여기 안에 모터라고 적힌 부분이요. 여기에 이렇게 모터 거치대를 이렇게 끼우신 다음에 선이 아래로 향하게 이렇게 해서 여기 이쪽에 끼워주시고요. 자, 여기 우측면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여기에 로봇에 이쪽에 끼워주시고, 아, 요거 끼우기 전에 요거 모터 회전축에 요걸 먼저 끼워주시고, 그 다음 이렇게 끼워주시면 돼요. 끼우고 뒷부분 네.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제 피스로 고정시켜 주세요. 네, 이렇게 고정하시고, 그 다음에 자, 전선은 이 뒷부분 요 구멍으로 이렇게 빼주시면 되고요. 뒷부분은 이제 이렇게 막아줍니다. 구멍에 맞춰서 이 부분도 피스로 고정시켜 줍니다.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자, 경첩 뒷부분도 마저 연결해 줍니다.
이렇게 보시면 입을 잘 닫지 않으면 경첩이 약간 너무 뻑뻑한 거거든요. 살짝 너무 꽉 조이지 마시고 살짝 유연하게 해주시면 얘가 자유롭게 잘 움직여요. 자, 이렇게 맞추시고 저 긴 막대에 자, 한쪽 면, 한쪽 선 이렇게 끼우신 다음에 삼 번을 통해서 반대편 삼 번 끼우시고 이 우측면이라고 적혀있는 이 부분에는 이렇게 두 개를 끼워주세요. 자, 이렇게 끼워주시고 이거는 이제 대기해 주세요. 그 다음 자, 요 부분 팔 부분을 연결해 줄 겁니다. 자, 우측면이라고 적힌 거는 이제 우측면으로 들어갈 거예요. 이거를 보면 여기 부분에 이렇게 십자 부분에 이렇게 같이 끼워주시면 돼요. 그리고 요거 마저 이렇게 마무리해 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 반대편 사 번이라고 적힌 짧은 막대에 이렇게 사 번에 끼우실 거고요. 육 번이라고 적힌 부분은 또 같이 육 번으로 이렇게 끼우실 거예요. 이렇게. 그거를 여기 파란색 블럭으로 육 번, 자, 육 번, 사 번, 사 번 이렇게 끼우고 이 부분도 요 십자 부분에 이렇게 끼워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렇게 관절이 움직이죠. 자, 움직이게 하고 여기 부분에 얘도 끼워서 마무리. 자, 그렇죠? 이 이 번, 이 번, 오 번 적혀있는 부분에 이렇게 고정을 할 건데요. 여기에 동 스티커를 붙일 거예요. 전류가 흐를 수 있게 이렇게 흐르, 이렇게 붙이시고, 여기에 보면 구멍이 두 개가 있는데 피스 구멍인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싹 문지르면 동그랗게 살짝 홈이 보여요. 그 부분을 이걸로 살짝 구멍을 이렇게 내줍니다. 구멍을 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부분만 이렇게 구멍 살짝 내주시면 연결하기가 편합니다. 자, 그 다음 이 번, 이 번 위치에 놓고 고정시켜 주시고, 그리고 자, 선 두 개, 오른쪽 왼쪽 선을 이렇게 보시면 이 구멍에 피스로 연결합니다. 전류가 흐를 수 있는 접지점이에요. 이 부분이 연결이 또 잘 돼야 합니다. 연결해 주시고 됐죠? 그 다음에 이걸 이제 팔에 연결할 건데요. 팔 연결하기 전에 선을 여기 구멍에, 구멍이죠. 안쪽 구멍으로 이렇게 끼워줍니다. 반대편도 이렇게. 그 다음 여기 오 번 자리에 피스로 빠지지 않게 고정합니다. 자, 그리고 다시 이 선을 이쪽으로 또 통과시켜서 이쪽 선도 여기 통과해서, 다음 건전지 케이스를 뒤에 이제 연결하실 건데요. 자, 선을 이렇게 좀 빼시고, 건전지 케이스의 구멍과 이 나무판의 구멍이 다를 때가 있어요. 이게 건전지 케이스의 구멍의 위치가 자꾸 바뀌, 바뀌는데 위아래로 돼 있고 옆으로 돼 있으면 이렇게 양면 테이프로 고정시키시고, 구멍이 맞으면 이제 피스로 돌려서 고정시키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구멍 위치가 달랐을 땐 양면 테이프로, 자, 모터선과 검정선을 연결하신 다음에 안쪽에 넣어 버리시고요.
그 다음 건전지의, 건전지의 빨간 선과 오른손 선을 길이에 맞게 잘라서 사용하시면 전선이 편해요. 이렇게 잘라서 길이를 맞춰주시고 선을 서로 연결하시고요. 그 다음에 왼손과 이 건전지의 빨간 선, 자, 이렇게 위치를 해주시고 이렇게 맞춰주시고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연결하시고 아까 이제 일 번 위치에 스위치를 달 건데요. 자, 일 번 야, 맨 밑부분에는 칠 밀리미터짜리 피스를 고정시키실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위치에 고정을 해주시고, 자, 이 스위치, 스위치가 이렇게 이 방향으로 들어갈 수 있게, 자, 첫 번째와 세 번째 연결해 주실 건데요. 어느 선이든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이렇게 연결하시고, 자, 위치만 이렇게 안쪽으로 여기 방향을 잘 보세요. 그리고 여기에는 십 밀리미터 긴 피스가 있습니다. 이렇게 고정시켜 주시면 됩니다. 이 방향이 바뀌게 되면 회전할 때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요. 이 방향을 지켜주세요. 자, 그리고 회전축에 돌아가는 막대, 회전 막대를 끼워주시고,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네요. 자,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 스위치를 켜주시고요. 오, 잘 먹네요. 우유. 자, 이렇게, 어, 물감으로 예쁘게 색칠을 하셔서 사용하셔도 되고요. 동전 먹는 로봇 만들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희들도 인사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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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또 만나. 다음에 또 만나.